안녕하십니까? 인도 코로나 확산 배후에 중국이 있다면요? 인도는 연일 코로나 확진자 증가로 흥겨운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병상은 부족하고 산소통이 부족하여 사망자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인도 확산은 코로나를 주변 국가로 확산시키는 문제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라오스, 캄보디아, 미얀마, 태국 등 코로나 확진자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특히 미얀마는 검사도 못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인도는 통제가 불가능한 상태입니다. 확진자의 급속한 증가는 인도인들의 삶을 비참하게 만들었습니다. 연일 최고치를 경신하고 있는 거죠. 확산 이유는 여러가지 원인이 있겠지만 중국 전술이 통한 것일 수도 있습니다. 인도는 중국과 오랫동안 국경 문제로 사이가 불편하고 최근에는 군인들 간의 싸움으로 사망자가 발생한 상황입니다. 이 싸움으로 인도군 20여 명이 사망했다고 합니다. 지금도 심각한 상황이며 언제든지 싸움과 전쟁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이 사건으로 인도는 중국 보이콧을 시작했고 인도에서 판매되는 중국 제품도 판매가 대부분 중단되었습니다. 중국 입장에서는 큰 손실이죠. 중국의 불리한 상황을 뒤집으려고 인도에 코로나를 전파했다면? 가능성이 있다면요? 중국과 사이가 안 좋은 현 인도 집권당에게 불리한 상황을 만들고 새로운 인도 집권당이 들어오면 중국이 도와주면서 관계 회복을 하려고 한다면요. 이미 결과가 사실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최근 인도 지방선거에서 현 집권당인 BJP가 야당에 참패했습니다. 전체 3분의 2 야당이 차지해서 인도 집권당은 매우 난처하게 되었습니다. 집권당은 코로나 확산을 방치하고 선거에만 집착했다는 사실에 인도 국민들이 실망한 겁니다. 이번 선거에 승리한 야당은 코로나 확산 방지 및 치료에 집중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현 정권에 불만이 많던 인도 국민들은 야당 승리에 환호했고 승리한 야당도 코로나에 집중하겠다고 한 거죠. 선택권이 없는 겁니다. 이 기회를 활용하기 위하여 중국은 인도에게 코로나 백신을 공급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인도와 관계를 회복하고 쿼드 동맹을 약화시키려는 전형적인 공산당 전술이죠. 중국과 국경선이 맞붙어 있는 인도와의 문제는 그 어떤 것보다도 심각한 겁니다. 쿼드를 붕괴하고 인도의 중국 제품을 다시 판매해서 인도 경제를 장악하려는 속셈입니다. 미국 압박이 점점 더 다가오는 상황을 막아보려는 것이죠. 쿼드 4개국의 합동훈련과 영국도 훈련에 참여할 수 있다는 얘기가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런 압박 속에서 돌파구를 찾으려고 한 중국입니다.
중국은 이런 상황을 맹비난하면서도 한편으로 자신들의 계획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미국은 인도의 백신 공급 지원 가능성을 내비치자 중국은 미국을 엄청나게 비난하고 있습니다. 자신들은 괜찮고 미국은 안 된다는 사고방식은 어디서 왔을까요? 이는 중국 계획에 차질이 생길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너무나 황당하지 않습니까? 여러 국가에서 중국에게 코로나로 인한 손해배상 소송을 진행하려거나 진행하고 있습니다. 호주에서는 중국 국기 상징의 코로나로 만들어 불만을 표현하였고, 미국에서는 본격적인 국제소송을 준비 중에 있습니다. 여러 다른 국가들도 국제소송에 참여하려고 합니다. 엄청난 손해배상이 청구될 것으로 보입니다. 중국만 부정하는 코로나 기원. 중국을 제외한 모든 국가는 중국이 코로나 기원이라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이전에 인정하고 진정 사과했다면 이렇게까지 커질 일이 아닌데도요. 참 안타까울 뿐입니다. 중국이 백신이 부족한 인도 및 동남아시아 아프리카 국가에게 백신 지원을 하는 것은 이런 원대한 계략이 숨어 있을 겁니다. 지금까지 가상이론TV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합니다.